그때 군중이 예수님께 물었다. 그러면 무슨 표징을 일으키시어 저희가 보고 선생님을 믿게 하시겠습니까? 무슨 일을 하시렵니까? 그분께서는 하늘에서 그들에게 빵을 내리시어 먹게 하셨다는 성경 말씀대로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하늘에서 너희에게 빵을 내려준 이는 모세가 아니다. 하늘에서 너희에게 참된 빵을 내려주시는 분은 내 아버지시다. 하느님의 빵은 하늘에서 내려와 세상에 생명을 주는 빵이다. 그들이 예수님께 선생님, 그 빵을 늘 저희에게 주십시오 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내가 생명의 빵이다. 나에게 오는 사람은 결코 배고프지 않을 것이며 나를 믿는 사람은 결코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오늘 강론 제목은 살짝 코믹합니다. 먹을 줄도 모르면서. 다른 표현은 줘도 못 먹나 뭐 이런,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예. 먼저 일독서의 장면입니다. 스테파노는 사람들에게 마음과 귀의 할례를 말합니다. 하지만 재미난 부분은 그 유다인들은 모두 할례를 받은 이들입니다. 유다인의 정체성 가운데 큰 부분을 차지하는 거죠. 이 남자 성기의 포피를 조금 잘라내는, 오늘날로 치면 이제 포경 수술을 하는 거예요. 그게 유다인의 정체성을 형성하는데, 헌데 스테파노는 그들 앞에서 할례를 말합니다. 마음과 귀의 할례를 받지 못한 이들이라고 하죠. 따라서 스테파노는 할례 그 자체의 의미가 아닌 보다 내밀하고 영적인 의미의 할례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마음에 씌워진 껍데기를 잘라내야 한다라는 의미로 쓰는 겁니다. 하지만 그 의미를 사람들이 알아듣기에는 너무나 역부족입니다.
차라리 뭐 어디 가서 돈을 더 벌어라. 어디 가면 투자를 하면 뭐 몇 퍼센트의 이윤이 난다. 지금 은행 이자는 얼마니까 은행에 넣으면 이렇고 코인에 투자하면 얼마다. 이런 말이면 더 잘 알아들을 겁니다. 그들의 내면 속에는 그런 갈망이 없죠. 그래서 그들의 반응은 화가 치밀어 오르는 겁니다. 결국 스테파노를 죽입니다. 스테파노는 교회 최초의 순교자죠. 하지만 죽으면서까지도 스테파노가 보여주는 자세와 태도가 있으니 그건 바로 자신을 죽이고 있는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 장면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렇게 기도하는 스테파노의 모습을 보면서도 사람들은 그 죽음을 마무리해버립니다. 결국 그들의 멀어버린 눈에는 그게 보이지 않는다는 얘기죠. 뭘 봐야 할지를 모르는 겁니다. 눈앞에 뻔히 있는데 안 보이는 겁니다. 그야말로 줘도 못 먹는 거죠. 예. 뭘 봐야 할지 뭘 먹어야 할지 모르니까 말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장면으로 넘어갑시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은 하늘에서 오는 빵을 말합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사실 그 빵을 기다리지 않습니다. 뭔지도 모릅니다. 하늘에서 뭔 놈 빵이 온단 말이냐. 그래서 자기들 딴에는 옛 기억을 뒤집어 헤집어서 겨우 찾아낸 것, 바로 모세가 광야에서 빵을 준 사건을 기억해낸 겁니다. 그 빵은 이스라엘 백성의 배를 채웠거든요. 그리고 예수님도 한번 그런 일이 있으셨죠. 오천 명을 먹이시고 난 뒤에 사람들이 뭐 했습니까? 예수님을 임금으로 삼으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떻게 해요? 도망가 버립니다. 이 꿍짝이 안 맞는 겁니다, 이게. <laughs> 이게 예수님이 주려는 것과 예수님이 오천 명을 먹이신 기적을 통해서 체험시켜 주려는 것과 사람들이 그 체험을 통해서 자기들 딴에는 얻었다고 생각하는 것과 그리고 그 결과로 행동하는 처신이 완전히 다른 거죠. 이건 미사에서도 마찬가지로 일어나는 일입니다. 하느님이 이 미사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주려는 것과 우리가 이 미사를 통해서 받으려는 것이 꿍짝이 안 맞으면 엉뚱한 짓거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아이고 하느님, 내 요 미사 열심히 나갈게. 내 열심을 봐갖고 지금 내 요 아픈 것 좀 고쳐주소. 내 일 좀 잘 되게 해주소. 내 사업 좀 성공하게 해주소. 꿍짝이 안 맞는 겁니다. 내가 고작 그런 거 주려고 너한테 이 미사를 주려는 줄 아느냐. 이 어리석은 이들아, 그렇게도 눈이 멀었느냐.
그래서 그들은 애시당초 표징이신 예수님을 눈앞에 두고 표징을 달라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웃기지 않나요? 동물원에 코끼리 우리 앞에 가갖고 선생님 코끼리 어디 있어요? 하는 겁니다. 코끼리, 이 코끼리 하도 커가지고, 예? 옆불떼기 겨드랑이밖에 안 보이니까 선생님 코끼리 좀 보여주세요. 코끼리. 눈앞에 있는데 볼 줄을 모르는 거죠. 그러니 그들의 눈이 얼마나 멀어 있다는 것은 사실 오늘 복음의 시작 부분부터 나와 있는 겁니다. 군중이 예수님께 물었다. 그러면 무슨 표징을 일으키시어 저희가 보고 선생님을 믿게 하시겠습니까? 지금까지 예수님이 말하고 가르치고 보여주신 건 그 어떤 표징도 아니었다는 증거가 되는 거죠. 그들은 아무 표징도 못 받았다는 것처럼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나 보여줬는데 지금 벌써 요한복음 육 장인데, 그럼에도 예수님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게 또 재밌는 부분이죠. 마치 스테파노가 자신들을 죽이는 사람들 앞에서 저들을 용서해달라고 기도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처럼 예수님은 자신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 앞에서 끝까지 가르쳐 주십니다. 비록 그들이 알아듣지 않더라도 그 다음에 이천 년이 지나서, 아니 이천이십오 년이 지나서 <laughs> 어느 시골 성당에 앉아 있는 누군가는 마음을 열고 눈을 뜨고 그 말의 의미를 조금이나마 캐치해내지 않을까. 그래서 당신의 말씀을 듣는 이들 가운데에서 알아듣는 이가 있을 겁니다. 언젠가는요. 그리고 그런 이들은 그 말씀의 진리를 깨닫고 세상의 가치를 올바르게 식별을 하고 영혼의 가치에 눈을 떠서 보다 중요한 가치를 뒤쫓아 살아가게 될 겁니다. 오늘 복음 환호송이죠. 주님이 말씀하신다. 나는 생명의 빵이다. 나에게 오는 사람은 결코 배고프지 않으리라.